깔끔하게 써서 열받았어.
어. 너무 글자가 각져 있어.
풀 이거 그 필, 패드로 쓰면 진짜
개웃기네.
어, 어, 너무 안 어울려.
이렇게 일직선으로.
그래, 나 예쁘다니까.
왜 글씨만 예쁘게 쓰지?
예쁜데 안 어울려.
아니, 근데 뭐가 안 어울려?
어, 안 어울려. 이미지가 안 어울려.
그냥 개발 세로로 써야 될 것 같아.
어, 날려 쓰는데 뭔가 예쁘잖아.
아니야?
자, 이십구, 삼십 질문.
백십오 번.
십오 번. 자, n 곱하기 an.
여기부터는 다 해주시면 안 돼요?
응?
여기부터는 다 해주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여기부터 몰라서 못 풀었어요.
뭘 더해? 백십일 번? 백십삼 번?
그냥 삼십 번, 삼십 쪽부터 모르겠던데요.
응?
삼십 쪽부터.
이거 이거 개쉬운데? 이 진짜 쓰는 거야.
아, 나 이거 그냥 여기서 포기했어. <laughs> 쓰다가 아씨 못하겠어.
이거는 어렵. 이것도 쉬운.
백십일 번 요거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아까 했던 것처럼. 에프엑스.
아, 그래프 그리는 거야?
그 맨날 그래프 그리라 해도 진짜 지지리도 그래프 안 그리더니 또 그랬어. 그 모든 실수에서 연속되려면 여기서 불연속인 걸 찾아야 될 거잖아. 그래프 그려가지고. 음. 그럼 여기 x 빼기 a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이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영 돼야 되겠지, 얘가. 음, 그래 구해주면 돼요. 이것도 그래프 그리는 거. 그래프 안 그렸지? 음, 그래프 그리면 돼. 구간 나눠가지고 아까처럼. 음, 그럼 금방 나와요. 음. 아, 좀 조심해야 되는 거 이제 디귿 같은 경우가 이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은 얘는 연속으로 해가지고 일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x제곱으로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거든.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거든요. 아니구나. 지금 범위니까는 음, 이렇게. 아, 맞네, 맞네. 거기에서 지금 디귿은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지나, 여기 지나가면서 기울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슉 지나간단 말이야. 그래서 이 한 점을 갖다가 지나간다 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 그래프 그려가지고. 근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다 지나는 게 아니고 한 점만 지나가잖아. 이거는 그림만 봐도 바로 보이는데 이 차 함수 중에서, 이 차 함수 중에서 만약에 폭이 굉장히 넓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출발하는데 요렇게 갈 수도 있어. 어떤 이 차 함수는. 두 개에서 만날 수도 있긴 해요.
그럼 얘는 뭐로 따져야 되냐면 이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봐야 돼. 접선의 기울기. 얘는 지금 이 식 자체가 y는 x제곱이라서 미분시키면 이엑스거든. 여기 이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란 말이야. 얘는 이분의 일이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는 거야. 근데 이분의 일보다도 작은 접선으로 해가지고 오면은 얘가 지금 밑으로 이분의 일보다 작은 완만한 이 접선이 있었으면 이렇게 가다 보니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 그냥 하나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거는. 에프엑스, 함수 에프엑스 구간 나눠가지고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얘 영으로 가니까 일분의 일이라서 일. 한 거 있지? 할 수 있지? 그래프. 응, 그래프를 안 그리니까 당연히 안 풀리지. 자, 그 다음. 요거는 그냥 에이엔을 구해라 라는 건데, 얘는 이거잖아. 더해서 얼마, 곱해서 얼마 인 거. 이 차 방정식 만들어 버리는 거. 근계수 관계 쓰는 거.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 이 차 방정식의 해가 에이엔, 비엔이라고 보는 거라고. 그럼 두 근의 합이 이엔이니까는 마이너스 이엔 해가지고 x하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랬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삼. n 때문에 인수분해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럼 근의 공식으로 해서 구할 건데 x는 마이너스 b prime 뿔마 루트에 b prime 제곱에 마이너스의 ac 하면 플러스의 삼 이렇게 된 거잖아. 그래서 지금 에이엔이 비엔보다 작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해놨으니까 에이엔이라는 녀석은 그러면 n에서 빼기 한 거 요거입니다. 해서 그냥 저 계산해 주세요 라는 소리예요. 이런 식으로 에이엔 구해라 이 말이에요. 아니면 그냥 우리가 비엔 말고 에이엔 찾아야 되니까 비엔이라는 녀석이 이엔 빼기 에이엔이다 해서 집어넣어 가지고 이 차 에이엔에 대한 이 차 방정식 해갖고 구하든지. 음. 어쨌든 연립해라 이 말이지 뭐. 그럼 여기다 n을 더 곱하랬거든. 그럼 n을 더 곱해주면 n하고 a 해가지고 n 이렇게 나올 건데 일단 묶어내고 하자. 그 요거 이제 극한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얘는 이제 당연히 유리화를 시키겠지. n 플러스에다가 이렇게 n 플러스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거다. 자, 그러면 분모에는 일 차고 일 차 계수가 일 더하기 일인 상태가 되고요. 분자는 지금 보면은 n제곱에다가 마이너스에서 n제곱 플러스 삼이니까 이거 없어서 마이너스 삼이고 n에서 마이너스 삼엔이다 이렇게 가네. 그래서 일 더하기 일, 최고차항 계수 일 차 계수 일, 일 차 계수 일, 이분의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에이엔만 구하면 그냥 음, 평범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나 이건 백십칠 번도 못 풀었어? 연립하면 되잖아.
우리 펜이
근데 두 점 사이 거리를 할 건데 얘는 좀 귀찮은 게 직선이었으면 thank you인데 이 차랑 이 차를 합성해서 좀 귀찮죠. 이걸 이항을 시켜보면 이엑스 제곱에다가 빼기에 사엑스에다가 사엔까지 이항시켜서 이렇게 되니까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이엔은요, 요거를 만족하는 그 걔네들이 교점의 x좌표들이 되는 거지. 교점의 x좌표들. 그래서 뭔가 얘는 위로 볼록한 애가 하나 있고 뭔가 아래로 볼록한 애가 있는데 여기 보이는 이 지점하고 이 지점 만날 건데 얘가 x가 알파다, 얘가 x가 베타다 라고 했을 때 이 근계수 관계를 쓰는 거지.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일 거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엔입니다. 요거 쓰겠다 이 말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직선이랑 이거랑 만나면 thank you인 게 기울기를 안단 말이야. 기울기가 주어져 있으면 여기가 알파라 그러고 여기를 베타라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 빼기만 구하면 이거 기울기를 이용을 해서 이것 대 이거가 m 되도록 해가지고 해주면 이게 베타 빼기 알파 절대값, 뭐 알파 빼기 베타로 봐도 되겠지. 그래서 이거 길이를 알면 기울기를 이걸 바로 구할 수 있고 이걸 알면 또 피타고라스에서 바로 구할 수 있다고, 길이를 사실은. 근데 이건 직선이 아니라서 좀 귀찮다고. 어쩔 수 없이 귀찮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이 길이를 구하려면 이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두 좌표를 뺀 거를 구해야 되는데 그거는 뺀 거는 곱셈 공식 변형으로 구해보자 이 말이지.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바로는 못 가고 제곱을 해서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해야 되니까 얘가 지금 사에다가 플러스의 팔 엔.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 그 절대값 해주면 루트에 사 플러스 팔 엔. 굳이 빼내주면은 이 루트에 일 플러스 이 엔까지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지. 저게 x좌표들 차이, 차이더라. 자, 그러면 기울기가 있으면 바로 뭐 몇 분의 몇 해가지고 구해주면 되는데 피타고라스 하면 끝인데 이건 그게 아니고 공식을 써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따 하는 게 더 편할라나? 자, 그래서 알파 콤마 마이너스 알파 제곱 더하기 사 엔 될 거고, 물론 요거 해도 되는데 그냥 사 엔이 빠져서 없어질 것 같아서 여기 합니다. 요렇게 되는 요 두 점과 점 사이 거리를 구해주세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거리를 제곱한 걸 물어봤는데, 그럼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됐고, 플러스 여기서 이제 요걸 빼버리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이란 녀석의 제곱인데 사엔은 어차피 빼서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는 그냥 계산해 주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 제곱이라서 마이너스를 빼버려 가지고 합차 공식으로 해서, 자 보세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렇게 갈 거예요. 자, 요게 지금 바꿔가지고 알파 제곱에 이렇게 된 거니까 이렇게 돌 수 있고 이렇게 볼 수 있고. 근데 어차피 그걸 통째로 제곱할 거라서 마이너스 없애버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아까 했었죠? 사 플러스 팔 엔 플러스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은 사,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또 사 플러스 팔 엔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얘는 지금 다 더해주면 삼십이에서 사십 엔, 십육에다 사, 이십 이렇게 돼. 그래서 이제 n으로 극한 보내주면 답은 사십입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점과 점 사이를 좀 식으로 이렇게 예, 해주셔야 한다. 밑에 얘는 다 등차 수열이잖아. 이 엔 플러스 이고 얘는. 얘는 삼 엔 플러스 일이네. 곱하기 하면 최고차항은 육 엔 제곱 머식으로 나오니까 답은 육 끝. 나 안 풀렸어 이게?
네, 십칠 번에도
막, 막혀서 또 안 했구나 또. 아, 십구 번도 아니구나 싶어가지고. 하... 그리고 백이십일 번도 안 했겠네 그러면. 손을 안 댄 거지. 얘가 못 푼 게 아니고. 씨.
여기서 여기서 포기했어요 그냥.
이거 정수 부분이 에이엔이다. 정수 부분은 자 십육 엔 제곱하니까는 사 엔, 십육 엔 제곱, 루트 십육 엔 제곱 사 엔이고. 그럼 이게 정수 부분이 사 엔보다는 크거나 같겠지. 뒤에 뭐가 플러스 칠 엔 달려있으니까. 그러면 사 엔일 거냐 사 엔보다 클 거냐를 봐야 되는데, 사 엔보다 하나 큰 녀석이 사 엔 플러스 일이니까 사 엔 플러스 일을 제곱을 해주면 십육 엔 제곱에다가 팔 엔에다가 더하기 일인데 팔 엔 더하기 일보다는 얘가 더 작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사 엔 플러스 일보다 조금 작은 놈이다 이 말이지.
저런 식으로 찾는 거야. 십육 엔 제곱 제일 앞에 걸 가지고 대략적으로 얼마일까를 찾고 완전 제곱식 해보면서 제가 정수 부분 얼마 될지를 찾자. 그러면 정수 부분이 그럼 얼마다? 얘가 사 엔이 된 거라고. 그러면 이제 요 사 엔 빼주면은 아주 간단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라서 유리화만 시켜주시면 금방 답 나오겠죠. 따로 계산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이 페이지는요.
이십오, 이십칠.
이십오, 이십칠. 이십오 번은 나머지 정리잖아. 나머지 정리. 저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에이엔엑스 플러스 비엔이더라. 그럼 우리 고일 때 했던 것처럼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 일 차인데, 일 차 이하인데, 자, 저식 x의 n 플러스 이 제곱에 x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x 빼기 이, x 빼기 삼, 몫에 대한 얘기는 없으니까 qx, 나머지가 에이엔엑스 플러스 bn 이렇게 세팅해서 항등식처럼 이도 대입하고 삼도 대입해서 연립해서 an, bn 구하자. 끝. 고일 거지, 그지? 근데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지금 이의 n 플러스 이 제곱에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인데, 그럼 얘가 사실은 깔끔하게 없어지는 게 n 플러스 이 제곱을 또 n 플러스 일 제곱하고 이를 하나 빼가지고 보면 얘는 삼 곱하기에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되는 거고요. 이를 대입했으니까 얘가 두 배의 an 더하기 bn 이렇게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삼도 집어넣어주면 삼의 n 플러스 이 제곱에다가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 한 개 다 날라가가지고 이거 계산 먼저 할까? 얘는 또 일 빼주고 삼을 빼주시면 더하기 해주시면은 네 배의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 한 개 세 배의 an 플러스 비엔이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밑에 있는 식에서 위에 있는 식을 빼버리면 바로 an 나오겠네. 밑에 있는 식 사 곱하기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에서 삼에다가 이의 n 플러스 일 뺀 거고, 그 다음에 두 배에서 이거 빼버리면 비엔도 나올 건데 두 배에서 빼주시면은 보자. 팔 되는 거니까 이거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오에다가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 두 배, 두 배니까는 마이너스 육 돼가지고 플러스 육에다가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이렇게 bn 나올 겁니다.
뭐 잘못됐다는데? 어, 뭐가 잘못됐어? 두 배, 팔. 아, 계산이 없었구나. 이거는 지금 두 배 해서 팔에다가 삼의 n제곱 마이너스 팔에다가 마이너스 팔에다가 팔, 팔, 팔. 잠깐 계산을 잘못했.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에이엔이 에이엔 계산을 잘못했나? 삼에다가 이걸 했고요. 자, 삼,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사 했고, 이렇게 계산이 맞는 거, 대강이 맞는 것 같은데, 자, 두 배 해서 빼주면 마이너스 팔에다가 삼 엔 플러스 일이고, 두 배 마이너스 육이 넘어가서 플러스 육으로 넘어올 거니까 구에다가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 인데 지금 비엔분의 에이엔 물어봤대. 요거 해주면 어차피 이건 필요 없어요. 얘가 대빵이니까 분모 빨리 커지는 게. 그래서 마이너스 팔분의 사라서 답은 이분의 일로 갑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리, 저 지수 계산만 좀 잘 꼼꼼하게 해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십칠 번도 이제 등비수열인데, 자, A빵집, B빵집이 둘 다 소보로빵이랑 단팥빵 두 빵집 모두 매일 전날에 비해서 소보로빵은 이 퍼센트 증가하고 단팥빵은 육 퍼센트 증가하는데, A빵집은 하루 동안 소보로빵이 이십 명, 단팥빵이 오십 명, B빵집은 소보로빵이 삼십 명, 단팥빵이 사십 명. 증가율이 계속 유지된다. 이 퍼센트, 육 퍼센트로. 자, 그 엔 일이 지났을 때 그때 요 두 빵 구입한 수를 더한 거를 갖다가 에이엔, 비엔 해서 이제 비엔분의 에이엔 해봐라. 그럼 에이엔이라는 녀석은 지금 제일 처음에 지금 오늘 소보루빵은 스무 명인데 이 퍼센트씩 증가한댔으니까 일 점 공이의 엔제곱 이렇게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냥 등비수열 얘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 단팥빵은 지금 오십 명이었는데 그럼 오십 명은 육 퍼센트니까 일 점 공육의 엔제곱 이렇게 간다 이 말이라고. 끝이야. 그럼 비엔은 지금 소보루빵이 삼십 명인데 삼십 명, 소보루는 일 점 공이의 n제곱이고, 그 다음 단팥빵은 사십 명, 사십 명 해가지고 또 일 점 공육의 n제곱이라. 그래서 이거 해주라고. 극한 보내라고. 그럼 또 분모 빨리 커지는 게 일 점 공육 얘네. 얘 또 필요 없네. 그럼 사십분의 오십, 답은 사분의 오. 삼 번. 그러니까 말만 좀 길었지. 예, 저거 식만 쓰면 별건 없어요. 쌤은 처음에 문제 잘못 읽어가지고 엔일 후가 아니고 엔일 동안으로 읽어가지고 열심히 등비수열 합공식을 썼는데 그래도 똑같이 답 나오더라고. 어차피 빨리 커진 놈이 중요하니까 어차피 안 중요해. 그 다음에 백이십구 번, 백삼십일 번 이거는 다 못 풀었겠지. 이거 귀납적이라서 이건 요새 유행이 좀, 요새 유행은 아닌데 가끔 뭐 학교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뭐냐면 이제 우리가 점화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n번째 시행에서 뭔가 있었다. 그럼 걔가 n 플러스 일 번째로 넘어갈 때 무슨 짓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를 규칙을 찾는 거야. 그걸 찾아야 돼요. 자, 지금 전체 수확한 쌀이 이천구백인데 두 창고에 지금 나누고 보관을 했는데요. 자, 매일 밤 A 창고의 쌀 삼십 퍼센트를 B로 옮기고, 근데 그 B에서 또 전체 쌀 중에 사십 퍼센트 다시 또 A로 옮긴대. 그럼 그 다음날에 뭐 옮겨져 있게 또 그 다음날에 또 A에 있던 걸 삼십 퍼센트 옮기고 또 B에 있던 걸 사십 퍼센트 옮긴대. 이 짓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대요. 이렇게. 그랬을 때 무한히 많이 하다 보면 A 창고의 쌀은 어디를 향해 수렴할 것이냐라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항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건 첫 번째 항이 중요한 게 어차피 지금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극한이 중요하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에이엔 극한하고 A의 n 플러스 일 극한, 얘가 수렴한다면 얘도 똑같은 값을 수렴한다 했잖아. 그지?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n번째 뭔가 있었을 때 그 다음에 넘어갈 때까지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를 보자는 거야. 그래서 그럼 A에 있던 게 지금 에이엔이었고요. 그럼 B에 있던 걸 비엔으로 잡는 게 아니고 이천구백 빼기 에이엔 이렇게 잡아야 돼. 에이엔 대한식으로만 써야 되니까. 합치면 어쨌든 계속 이천구백인 거야. 그걸 나누었기 때문에. 됐습니까? 음, 이걸 참, 지금 이랬잖아. 음, A 창고의 쌀 양은 에이엔이다. 이 엔을 했을 때 뭔가 있어 쳐. 얼마인지는 안 중요하다고.
그냥 있어 치는 거야. 그럼 일 단계로 뭘 해야 되냐면 지금 A 창고의 쌀 삼십 퍼센트를 옮겼댔으니까 지금 십분의 칠 에이엔이 남아있고요. 그럼 얘는 이천구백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넘어갔으니까 십분의 칠 에이엔 이렇게 될 거야. 플러스에다가 십분의 삼만큼을 했으니까 에이엔을. 자, 이게 일 단계. 그럼 이 단계는 이제 뭐냐면 요 녀석의 사십 퍼센트를 다시 옮긴대. 그러면 십분의 칠 에이엔에다가 이 녀석에다가 사십 퍼센트니까 십분의 사, 오분의 이인데 이렇게 이게 지금 그 이 단계 했을 때야. 그러면 이제 B는 사실 필요 없어. 할 필요가 없어. 음. 그러니까 이 한 결과물이 뭐다? 얘가 그 다음 날이지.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있는 양이니까 얘가 A의 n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럼 계산만 해주면 돼요. A의 n 플러스 일은 보자. 빼기에 백분의 이십팔 에이엔이고 백분의 칠십이니까 칠십에서 이십팔 빼면 사십이 하고 십 나눠주면은 사 곱해주면은 영 될 거고 사, 구, 삼십육, 일, 일, 육, 공 뭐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놓고 이제 극한 보내주면은 저 알파로 갈 거니까 알파가 백분의 사십이 알파에 플러스 일일육공, 그럼 백분의 오십팔 알파가 일일육공입니다. 오십팔이 약분돼서 얘가 이십이 돼버려가지고 알파는 이천이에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n번째가 있다고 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되냐, n 플러스 일이 그 과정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백삼십일도 비슷한 느낌인데, 자, A, B에 파란 공, 노란 공이 둘 다 다 하나씩 들어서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총 네 개 공이 들어있는데, 자, A, B에서 임의로 공을 하나 꺼냈대. 그래서 바꾸어 놓는 걸 n번 했대. 그래서 처음과 같이 각 상자에 파란 공과 노란 공이 각각 한 개씩 들어있을 확률이 피엔이다. 그럼 또 피엔 극한을 때려봐라. 자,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이 피엔이라는 그 시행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 A에도 파란 거 한 개, 노란 거 한 개가 있고 B에도 지금 있어. 또 마찬가지야. 아까 에이엔이었던 것처럼 얘도 지금 이렇게 지금 있는 게 피엔이라고. 근데 이렇게 안 있을 수도 있잖아. 어떻게 있을 수도 있니? 파란 거 파란 거 있을 있고 노란 거 노란 거 있을 수도 있고 반대로 노란 거 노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자, 그러면 요렇게 된 케이스가 이제 피엔인 거야. 피엔. 이렇게 될 확률이 피엔이라고. 그럼 또 어떤 케이스들이 있다고? A에다가 노란 거만 있고 B에는 파란 거만 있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A에 파란 것만 있을 수도 있고 B에 노란 것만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이게 아닌 케이스들이지.
그래서 케이스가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건데, 그럼 얘는 이 확률이, 이거 나올 확률이 피엔이니까 이렇게 나올 확률은 일 빼기 피엔이겠지. 정확하게 피엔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까도 에이엔이 뭔지 안 궁금했던 것처럼 얘도 피엔이 뭐 어떻게 못 구해요. 우리 지금 못 구합니다. 못 구하는데 이렇게 나올 확률이 피엔이면은 이렇게 나올 확률은 일 빼기 피엔이라는 거지. 한쪽으로 지금 요렇게 나오든지 아니면 요렇게만 나오든지. 자, 그러면 이제 P의 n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 뭐야? n 플러스 한 번 했을 때 파란 공 하나, 노란 공 하나만 있어야 되는 거지. 이게 P의 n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뭘 했을 때 이게 유지가 되든지, 혹은 요렇게 돼가지고 저런 모양으로 나오게끔 하고, 아니면 요런 모양에서도 이런 모양이 나오게끔 하도록 해주세요 라는 소린 건데, 그럼 P의 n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은 만약에 피엔이라는 녀석이 일어났다고 쳤을 때는 몇 분의 몇 확률로 이 다음에 됐을 때 똑같이 될 것이냐를 봤을 때, 자, 얘가 파란 거를 선택을 했으면 얘도 파란 거를 선택을 해서 바꿔야 되지. 그래야 똑같아지지. 아니면 얘가 노란 거를 선택했으면 얘도 노란 거를 선택해서 바꿔야 똑같아지지. 근데 파란 거 노란 걸 하거나 노란 거 파란 걸 해주는 순간 안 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뽑는 경우가 있는데 그 한 개씩 한 개씩 뽑는 게 전체 네 가지가 있잖아, 사실. 여기서 두 가지, 여기서 두 가지니까. 근데 그 중에 몇 가지가 가능하다? 파란 거, 노란 거, 아, 파란 거, 노란 거 뽑든지 노란 거, 파란 거 뽑든지 해서 두 가지가 가능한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 피엔이라는 애가 이렇게 일어났었다면 그 다음에 또 이게 일어날 확률은 이분의 일 확률로 이게 그대로 또 일어납니다 라는 소리인 거예요. 네 가지 뽑는 케이스 중에서 파노 뽑든지 노파 뽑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일어났다고 생각했을 때 이분의 일 확률로 이게 일어나는데, 그럼 이제 이게 일어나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일어나지 않은 일 빼기 피엔이라는 사건에서는 어떻게 돼야 지금 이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는 거예요. 몇 얼마의 확률로 이게 일어납니까? 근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됐잖아. 그러면 얘는 무조건 뽑는 게 노란색 될 수밖에 없지. 얘는 무조건 파란색밖에 뽑-, 뽑-, 뽑힐 게 없어. 그럼 그걸 바꿔치기 했어. 그럼 무조건 얘 돼. 이런 모양으로. 얘도 마찬가지야. 무조건 파란색밖에 없어. 뽑아봤자 파란색이야. 뽑아봤자 노란색이야. 바뀌면 무조건 이게 될 수밖에 없어. 그럼 이렇게 되는 순간 그때는 확률 일의 확률로 일 무조건 일어난다. 뭐 이렇게. 그럼 그, 그거는 따로따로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이니까. 이렇게 더해주시면 얘는 마이너스 피엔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피엔에다가 더하기 일. 해서 극한값도 P라고 보자면 이 P로 수렴하고 얘도 지금 P로 수렴할 거다.
그럼 이분의 삼 피가 일이니까 따라서 그 수렴하는 값은 삼분의 이로 수렴합니다 라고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요렇게 n번째 확률을 가지고 그 다음 번째 확률을 찾아내는 거, 여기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건데, 요건 사실 많이 연습이 안 되어 있는 파트이기도 해요. 어려운 부분이야. 그리고 요즘에 잘 유행이 좀 오래 지나간 것 같기도 한데 뭐 혹시나 내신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접근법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짝수번 다 풀어오시면 되겠네요.